악보만 들고만 계시지 안 보네. 예? 악보만 들고 계시고 안 봐요. 예. 다 어디 속에 있어요? 악보가 머릿속에 있네요. 야, 할렐루야. 예. 점점 똑똑해지십니다. <laughs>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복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을, 형통을, 번영을, 평강을 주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삶이잖아요. 복 받는 것, 형통한 것. 함께 축복해 볼까요? 옆 사람에게. 예, 복 받으세요. 시작.
복 받으세요.
예, 형통하세요.
형통하세요.
예, 번성하세요.
번성하세요.
예, 평강하세요.
평강하세요.
예, 얼마나 좋은 말들이냐고요. 복 받으라, 형통해라, 번성해라, 번영해라, 그 다음에 평강할지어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좋아요? 기분이 나빠요? 좋지요. 들어도 들어도 좋은 것이 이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좋은 것들을 주시길 원하신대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미 사실 받은 사람들이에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 나는 복 있는 사람이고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자, 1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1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과거형이에요. 복이 있다는 거예요. 벌써 이미 우리들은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길을 걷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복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좀 분석해 보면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길을 걷는 자마다라고 하는 이 마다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완전하다, 전부다 이런 뜻이에요. 그의 길을 완전하게 걷는 사람, 하나님의 계명을 모두 지킨 사람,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야, 그러니까 뭐예요? 이 말씀 앞에 이제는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는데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길을 완전히 걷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모두 지키고 계십니까? 그래서 복이 있습니까? 이게 이제 아멘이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멘이 안 나와요. 내가 모든 계명을 지키고 있나? 내가 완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 하고 있나? 이게 이제 우리들의 고민거리예요. 내가 그래도 복이 있는 사람인데, 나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이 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완전하게 걸어야 될 것 아니겠냐고요. 복이 있는 사람이면 하나님과 살아갈 때 뭐 부족함이 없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는 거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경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공경할 경자, 삼가할 경자, 경, 근데 두려울 외자. 하나님을 삼가 두려워하고 있고 하나님을 공경하며 또 그렇게 두려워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럴 때 복이 있다고 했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복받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우리는 또 입이 다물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 경외하면서 복받고 계십니까? 오늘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을 두려운 사람, 두려운 존재로 어떻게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냐고요. 죄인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러니까 두렵지요. 하나님이 이놈 그럼 두렵단 말이에요. 여러분 천둥 번개, 여러분 그 소리가 멀리가 아니라 내 앞에서 꽝 친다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번개가 번쩍해가지고 내 앞에 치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간신히 피했네 뭐 이러고 말아요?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뭔가 그냥 두려움이 확 다가올 게 아니겠냐고요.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겠는가? 이것은 죄인이었을 때의 모습이에요. 우리들의 죄를 다 용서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아들 믿는 자마다 심판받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제 그 두려운 하나님을 보는 자세와 그 의미가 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두렵고 내가 벌을 받아야지, 천벌 받아야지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만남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복이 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볼 때 두려운 거예요. 사실은 놀라우니까, 원더풀, 기이하니까, 오 놀라운 하나님. 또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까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사랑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부끄러운 거죠. 그런 의미에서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 존경하는 사람 앞에 딱 섰을 때 우리는 자꾸만 이렇게 말 못할 때 있잖아요. 너무 좋아서 아 무슨 말을 할지 뭐 이럴 때 너무 존경스러워서 어떻게 해요? 그분을 잘 대접하고 뭘 하는데 자꾸 실수가 나타나는 경우 있잖아요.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학생 때 여러분 짝사랑했던 선생님 혹시 계십니까? <laughs> 그 선생님이 나를 딱 불러가지고 야, 교무실 가서 뭐 좀 가져와. 딱 심부름 시켰어요. 그럼 여러분 교실에서부터 교무실까지 가깝지 않잖아요. 보통 멀잖아요. 그죠? 그럴 때 사랑하는 선생님이, 짝사랑하는 선생님이 날 뭐 심부름시키면 그 교무실 가는 것이 막 지겹고 힘들고 막 그럴까요? 막 신날 거예요. 내 이름을 불러줬다고, 나를 심부름시켰다고 막 신나게 갔다 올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연인이 라면을 끓여 먹고 그 아가씨가 남자친구한테 라면 내가 끓였으니까 너는 설거지해. 그러면 아, 설거지 시킨다고 투덜대면서 설거지 하겠습니까? 아닐 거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어떻게 해요? 막 기쁘게 할 것 아니겠냐고요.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미워하는 선생님이 심부름 시키면 어떻게 해요? 화딱지 나지요. 아니, 수업 시간에 왜 나를 왜 따로 심부름 시키냐고 공부를 또 못하게 막 투덜댈 거예요. 그 걸음이 교무실까지 가는 걸음이 힘들 거예요. 사랑하는 애인이나 아내가 아니라 엄마가 설거지 시키면요, 아들은 기쁨과 행복으로 설거지 합니까? 안 그렇잖아요. 엄마가 아직 왜 날 시켰어? 그럴 것 아니겠냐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의미가 바로 이런 거라고요. 사랑의 관계, 하나님과 함께하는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의 모습인가라는 거예요. 예배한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구약에서 말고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과 만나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나는 찾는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예배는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 속에서의 입맞춤, 손을 입맞춤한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 엎드려서 예배하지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손에 입맞추고 얼굴을 서로 어긋 맞춰서 입맞추는 그 행위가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예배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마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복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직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행복하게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의 직책 얼마나 정말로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사랑에 겨워서 내 이름을 불러주셔서 내게 맡겨주셔서 걷고 있는 우리들의 그 걸음걸이가 정말로 구름을 걷는 것처럼 사뿐사뿐 기쁨으로 걷고 있는지, 봉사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 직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봉사위원들, 교회 예배위원들 많잖아요. 차량으로 식당에서 많이 수고하신 모든 분들 힘들고 기쁘지 아니하고 어렵게 말이죠. 그 걸음걸이가 무겁고 말이죠. 겨울에 눈 내리고 눈이 녹아서 지퍼지퍼한 그 길을 피하는 것 같은 그런 우리들의 발걸음들은 아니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런 의미에서 1절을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이런 거겠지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걷고 있다면 나는 복이 있는 자입니다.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런 마음과 자세를 가질 때 하나님의 복이 가득해지고 복된 자가 되어져서 살 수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알고 또 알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꾸 집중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자꾸 관심 갖게 되어 있다고요. 이것이 뭐예요? 온전하게 그의 길을 걷는 자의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짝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은 오늘 무슨 옷을 입었는지, 헤어스타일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잖아요. 예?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얼마나 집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또 사랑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과 함께 온전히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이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들은 뭐예요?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날마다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이 있도다. 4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삶을 살고 있는가? 마태복음 7장에 정말로 충성봉사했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정말 주를 위해서 살았어요. 7장 21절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7장 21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데요. 그러면 어떤 자가 들어간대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갑니다. 오늘 하나 찬양대가 하나님 뜻이 뭔지를 분명히 찬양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그죠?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 과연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었나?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가? 이 질문 앞에 우리는 사실 못 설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자리 이동이 교회 부흥입니다 라고 막 우리가 캠페인하면서 막 외쳤던 때는 자리를 많이 옮겨주셨는데 어느 순간에 다 풀어졌어요. 여러분 주보를 한번 보실까요? 예, 주보를 보세요. 주보에 보면 교회 소식란이 있죠? 광고란을 보세요. 자, 보세요. 자, 광고 1번 같이 볼까요? 자, 1번 시작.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앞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앞자리가 앞자리부터
앞자리부터만 앉아주세요.
이게 언제부터 여기 들어가 있었을까요? 최근 일일까요? 수년 전부터 넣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게 언제 들어간지도 모르고 여기에 관심도 없었고 우리의 습관대로 우리 뜻대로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좀 강조를 좀 안 해서 그랬을까요? 그래서 뭡니까? 온세대 예배 때 많은 성도들이 모이니까 그때서야 자리 앉아주세요, 앞으로 오세요, 그때 할 때는 옮겨줬고, 또 재직 세미나 때 강사님 하시니까 또 옮겨줬고, 오늘도 또 제가 광고하니까 또 옮기고. 왜 그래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이렇게 기록에 남겨서 이렇게 좀 하자, 예배 드리자, 가까이서 나와 입 맞추자 라고 하셨는데 우리들은 뭐예요? 하나님 그러시든 말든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편한 자리에 앉으면 되지 라고 했던 경우가 참 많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정말로 기쁨과 감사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흥분된 마음으로 주 앞에 예배하고 주님께 봉사 헌신하는 적이 언제였던가? 우리는 그렇게 살았던 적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우리를 주보와 같이 이 문구가 언제 들어갔어? 할 만큼 그냥 내 신앙생활, 내 믿음생활 다 놓쳐버리고 살았던 적이 많이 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과 한 몸 이루시기를, 하나님 우리와 한 몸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 중에 입맞추며 함께 기뻐하며 감사로 예배 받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이제 다시 깨닫고 하나님 기쁨으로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두렵지만 하나님 제가 사랑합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걷는 복 있는 자가 바로 접니다 하는 그 마음 가지고 예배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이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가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7장 23절 말씀. 자, 시작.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왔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충성봉사 다 했습니다. 칭찬해 주세요 라고 하는 그들에게 향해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야, 얼마나 충격입니까? 빈목사야, 내가 너를 모른다. 아무개 장로야, 아무개 권사야, 아무개 집사야, 내가 너를 모른다. 그럼 얼마나 우리 충격이겠냐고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뭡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주의 이름으로 했는데 왜 그것이 불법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왜 하나님은 사랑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지 못하고 불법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법을 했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법이라는 거예요. 다른 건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따라가지 아니했고 내가 원하는 대로 했기 때문에 그것이 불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해서 감사하고 기쁨의 예배가 되지 않으면 우리들의 예배는 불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수고했던 모든 수고와 헌신과 우리들의 노력들이 다 불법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야, 여러분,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한번 해볼까요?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 예. 아멘. 예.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느냐고요.
그냥 스쳐 지나갔다고요. 오늘 주보에 일본이 그거 광고가 그거였어? 근데 목사님 왜 일본부터 안 하셨어? 할지 모르겠으나 여러분 그렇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불법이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얼마나 힘든지 주님은 아세요. 그 말씀이 얼마나 무거운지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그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다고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지 못했으나 하나님 하신 지혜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7장 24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누구든지 그렇게 불법을 행했던 사람들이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이제부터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래요. 이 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을 듣고 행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지혜로운 삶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지 않았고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기보다는 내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취했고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걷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각자 좋은 길로 행했던 우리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을 복되게 하시려고 복이 있도다 하시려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이끌고 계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같이 또 선포합니다. 시작.
변질이 아니라 변화되게 하소서.
변질이 아니라 변화되게 하소서. 그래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가 주여 주여 하면서 했던 모든 것들이 변질이 될까봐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 변화되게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의 마음만 품고 살겠습니까? 어떻게 사랑하는 그 마음이 펄펄 끓어서 뜨거운 사랑의 교제만 있겠습니까? 때로는 식고 때로는 멀리하고 때로는 등한시하고 살았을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하기 싫었습니다. 하나님 믿는 것보다 내가 길이 더 좋았습니다. 내 뜻대로 주장했습니다 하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그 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요. 그 힘이 뭘까요? 그것이 하나님 주신 선물, 믿음이에요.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간단 말이에요. 그 믿음이 놓치지 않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시면 하기 싫은 것 우리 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원하지 않던 것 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게 해주신 줄 믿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러주셨을까? 자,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은 뭐예요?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뜻 안에서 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뜻, 예수님 안에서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말씀. 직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에게 왜 직분을 주셨습니까? 헌신자로 왜 세우셨습니까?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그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우리가 섬기고 충성하고 헌신하라고 하나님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그렇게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시고 믿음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 하나님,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뭘 안 했다는 게 아니에요. 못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잘했어요. 마태복음 7장의 그 부류들과 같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도 정말 열심히 다 했어요. 근데 결과가 뭐였어요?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 되었단 말이죠. 우리도 열심을 다했습니다. 최선 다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께서 변질되어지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고 시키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도 작년에 우리 김장했는데, 여러분 겨울에 김장하잖아요. 김장하고 봄쯤에서 딱 김장한 것을 먹으려고 딱 뜯어봤더니 이게 이상해. 맛도 없고 다 김장의 그 김치 맛이 아니야. 여러분, 김장을 안 하는 거예요? 잘했잖아요. 애썼잖아요. 근데 뭐예요? 환경에 문제가 있든지 보관상에 문제가 있었든지 아니면 그 내용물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터지는 일들이잖아요. 얼마 전에 저희 집에 그 파란색 포도가 있어가지고 집사람이랑 청을 만들었어요. 집사람이 청을 만들어 먹재요. 그래서 쫙 만들어서 한 번 먹었는데요. 그 다음에 보니까 좀 이상해요. 제가 먹으려고 했더니 집사람이 그거 먹지 말래요. 왜 그럴까요? 우리 열심히 다 했거든요. 제가 얼마나 그걸 닦고 막 시킨 듯 다 했는지 몰라요. 그냥 물기 닦아라 물기 닦고. 그러니까 문제는 뭐예요? 보관을 잘못했거나 거기에 뭐가 문제가 있었거나. 여러분, 우리가 수고를 안 해서가 아니에요. 우리 애썼어요. 고생했어요. 얼마나 애썼습니까? 그런데 결과가 뭐예요? 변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아시기 때문에 어떻게 오늘 주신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는 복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귀가, 세상이, 내 죄악이, 내 못된 습관이 변화되지 않은 내 모습이 그렇게 변질되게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데 그럼 어떤 복을 주실까 한번 볼까요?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2절.
자, 시작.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수고한 대로 먹는 복이 있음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예, 수고한 대로 복 먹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요, 내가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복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복이에요? 당연한 거지. 내가 덜 수고하고 많이 먹는 것이 복이라 생각해요. 그렇죠? 덜 일하고 월급을 많이 타는 것이 좋아해요. 예. 은행에 돈 넣어두면 이자가 막 올라가는 것을 좋아해요. 그게 복이지. 예. 내 부동산이 막 가격이 급등하는 것이, 주식이 올라가는 것이 그게 복이지. 은행에 놓는데, 아파트 샀는데 값이 하나도 안 올랐어. 10년, 20년, 30년 지나도 그게 복이냐고요. 근데 하나님 하신 말씀은 뭐예요? 그게 복이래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셨지요. 그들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다 먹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때 창세기 2장 15절 말씀 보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실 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겠다 하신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경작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사명이에요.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애쓰는 것, 그대로 먹는 것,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들에게 축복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내 수고한 대로 먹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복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올까요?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복이 흘러나오는 장소가 있어요. 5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아멘. 어디서부터 복이 넘쳐난다고요? 시온에서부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온에서부터, 예배가 있는 곳이 시온이에요. 예루살렘이 시온이에요. 성전이 시온이에요. 교회가 시온이란 말이에요. 오늘도 교회에서 예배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의 관계 속에서 맺어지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것으로부터 우리의 삶에, 우리 가정에, 우리 주변에 하나님 복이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우리들의 삶의 번영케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의 방법인 것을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실 때 그래 너만 받아라 그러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게 하시길 원하시고 특별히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3절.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는 사람의 가정을 보면 안방에 있는 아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를 이루며 하나님과 입맞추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예배, 그렇게 우리가 하지 못했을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 그렇게 번성함과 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에이, 안방에 있는 아내, 식탁에 함께하는 자식들, 하나, 목사님 이게 무슨 복이에요? 남들도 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아니에요. 때로는 아내가 바가지도 긁고, 때로는 자식들이 식탁에 앉지도 않고, 때로는 남편이 아내의 속을 뒤집어 놔서 꼴보기 싫고, 이런 그런 가정이 복 있는 가정이겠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라 그래요. 자식을 낳고 기르는 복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에 결실한 열매들이 있어서 돕는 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과 남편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남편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그런 아내는 복이 있다, 사랑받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자식들은 감람나무래요. 여러분, 감람나무의 열매는요, 그 기름은요, 성전에서만 쓰여지는 좋은 기름이에요. 다른 기름은 안 써요. 감람나무는 존귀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들에게 있어서 자식들이 자랑거리인 거예요. 존귀한 자들인 거예요. 신앙의 성숙함이 있는 유익이 되어지는 자녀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함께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는 것, 얼마나 축복입니까? 이것이 우리 교회에서 식당에서 이루어지길 원하고 여러분들 가정에서 이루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복 있는 자입니다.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자입니다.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 가정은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 가정은 복 있는
우리 교회는 복 있는 교회입니다.
복 있는 교회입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이미 복을 받았다고요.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었어요. 소박한 가정이지만, 시골에 있는 이 전통교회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들에게 복 있는 사람이라고, 오늘 하나님의 그 형통의 복, 평안의 복, 그리고 평강의 복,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오신 그날까지 이 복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흘러나오는 그 복 우리가 받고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원해 드립니다. 6절 말씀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여러분, 이 복이 자손들에게 흘러넘치는 거예요. 우리 온 삶에 평강이 있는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와 우리 가정 식구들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고 누리며 또 일할 때마다 번성케 되어지기를 원하고 인생길에 기쁨과 감사와 은혜로 평강의 발걸음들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